네, 한국언론진흥재단은 언론진흥이 아니라 가짜뉴스진흥재단으로 전락했다는 사실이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허위 왜곡 보도를 일삼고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국면에서 중국인 간첩 99명 체포설 등 허위 보도를 쏟아낸 스카이데일리에 21년부터 25년 8월까지 16억이 넘는 정부 광고가 집행되었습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 시기인 2023년에서 24년에는 광고 집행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5.18 기념재단과 미디어 오늘에 따르면 스카이데일리는 총 239건의 5.18 민주화운동 관련 왜곡 폄훼 보도를 일삼았습니다. 정부와 법원에서 공식 부정한 북한 침투설 보도는 무려 147건에 달합니다. 악의를 넘어선 악질적인 보도입니다. 이런 매체가 버젓이 정부 광고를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정부 광고 위탁기관인 언론진흥재단이 그 역할을 방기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재단은 오히려 스카이데일리를 후원하고 지지 지원했습니다. 23년 자유언론 국민연합이 주최한 가짜뉴스 근절 캠페인에 3천만 원을 지원했고 이 행사에서 스카이데일리는 공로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매체에 정부 광고를 주고 그 매체에 감사패를 수여하는 행사를 후원한 것입니다. 임오경 의원에 따르면 재단은 윤석열 정부 3년간 보수 성향 단체에 2억 5천만 원을 지원하는 등 극우진흥재단이라는 비판을 자초했습니다. 그럼에도 김효재 재단 이사장은 정부가 광고주라는 매체 선정 권한은 정부기관에 있다며 무책임한 답변만 반복했습니다. 선택적 자료 제공과 편향적 지원으로 신뢰를 잃은 언론진흥재단은 더 이상 본연의 기능을 수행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김효재 이사장은 이 모든 사태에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새로운 수장이 가짜뉴스 진흥재단이라는 오명을 씻어내야 합니다. 사법부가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거짓말 판사를 감싸고 국민의 상식을 짓밟고 있습니다. 이런 사법부가 내란 재판을 공정하게 심의할 수 있겠습니까?
지귀연 판사의 거짓말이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룸살롱에 간 적이 없다, 삼겹살에 소맥만 마신다며 국민을 속였습니다. 그런데 대법원 윤리감사관실은 징계 사유가 아니라고 합니다. 술자리 비용이 드러났습니다. 170만 원입니다. 모두 참석한 이들은 법조인들입니다. 누가 봐도 상식 밖의 금액입니다. 국민은 이런 자리를 접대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사법부는 직무 관련성이 없다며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제19 감싸기 사법 카르텔의 민낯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 판사가 윤석열 내란 사건의 주심이라는 것입니다. 국가의 운명이 걸린 재판입니다. 그런 판사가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고 사법부가 그 거짓을 덮고 있습니다. 그 재판은 국민이 어떻게 믿겠습니까? 윤리감사의 감사관의 봐주기 해석도 도를 넘습니다. 국민에게는 엄격한 법의 잣대를 들이대고 제 식구에게는 눈을 감는 태도, 바로 그 위선이 오늘의 사법 불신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지귀연 판사를 즉각 징계하고 진실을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거짓말 판사를 일벌백계해서 사법부 전체에 자성의 경종을 울려야 합니다. 법과 정의가 무너질 때마다 그것을 다시 세운 건 언제나 국민이었습니다. 지금의 사법부가 그 국민 앞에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사법부의 대오각성과 즉각적인 조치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